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파이널 데스티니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파이널 데스티니 세상의 끝을 넘어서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동의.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바로다가 썩쏘 확인. 뭐야, 중복된 이름이 있습니다. 와우, 간만이구만. 그렇다면 <laughs> 썩쏘당, 이거 왠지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이 게임이 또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간만에 썩쏘당 이름을 하네요. 이건 뭐야, 스토리인가요? 세상의 끝 너머에는 평화로운 세상이 존재한다는 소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좌우 버튼으로 이동합니다. 두 번 연속으로 탭하면 빠르게 이동합니다. 이렇게? 뭐야? 아, 오, 일단 게임 퀄리티 뭐야 이거. 오, 이 고블린 녀석들, 인간들을 모조리 뭐 없애라 녀석들아. 공격 버튼을 탭하여 공격합니다. 길게 누르고 있으면 연속 공격, 구르기로 적의 공격을 회피. 뭐 싸우는 거야? 뭐야, 공격을 야 누르고 있으면은 오! 오! 호호! 퀄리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오케이, 바로다가 잡아버렸고. 딱히 뭐 구르기를 할 필요가 없네요. 애기가 살아남았어요. 다 안 죽었어요 아직. 바로다가 애기 구출. 하트 뿅뿅. 아기 이름이 있어야겠지. 뭐가 좋을까? 애기 이름 코린. 애기 이름 코린이라고 합니다. 적에게 데미지를 받으면 일정 확률로 아기를 잃게 됩니다. <laughs> 이건 또 뭔 소리야? 아기를 다시 찾을 때까지 공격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아니, 아기를 잃다니. 인벤에서 무기 장착을 하세요. 바로다가 장착. 애기 그냥 여기다가 잠깐 냅두고 싸우면 안 돼? 프리 뭐야? 돌려 돌려 돌림 반짝. 보석 200개. 출석 체크. 여기는 업적도 있고 장비 강화도 있고 스킬도 있습니다. 펫도 있네요. 나머지는 잠겨 있지만 10스테이지 10레벨 챕터 1을 클리어하면 되고, 여기는 현질존. 이제 뭐냐면은 돈을 쓰는 것! 아, 바로다가 싸우러 가면 되나? 자, 일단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출석 체크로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까야 돼요. 그리고 아이템 장착, 자동 장착이 있네. 배틀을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5단계까지 가야지 챕터 1이 끝나는 건가? 뭐지? 배틀. 오, 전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애기를 왜 메고 싸워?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야, 애기 이러면 안 돼, 애기 이러면 안 돼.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아, 이 게임 근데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은 정말 잘 만들었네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애기 때문에 그냥 막 싸울 수가 없네. 오케이, 다음으로 싹 다 잡아버렸고. 뭐야 이거. 때리고 뒤로 빠지고 때리고 뒤로 빠지고 야, 뒤에서도 온다. 무빙. 야, 뒤에 또 있네. 와, 근데 아이템 되게 많이 떨궜어요 지금. 오케이, 캐릭터 레벨업 2 됐습니다. 바로다가 햄버거. 뭐야 이거 몇 웨이브까지 있는 거야?
뭐야. 아, 애기 잃었어. 아, 이런 식으로 주워다가 다시 싸울 수 있구나. 아, 끝났다. 한 스테이지에 3웨이브로 이렇게 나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아이템 뭐야. 바로다가 메인. 여기서 이제 자동 장착하면은 좋은 것들로 싹 다 껴주네요. 알아서. 왜 자동 장착은 있는데 자동 판매는 없냐? 오케이, 싹 다 팔아버렸고. 아니 근데 현질존에 뭐가 있죠? <laughs> 펫 뽑기, 보석 구매, 채굴 장비, 고급 아이템 상자. 아, 근데 이거는 딱 보니까 이 캐릭터의 레벨이 높아야지만 뭔가 좋은 장비들 같은 거를 뽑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야, 이게 다야? 그렇게 확 강해진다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은 안 파는 것 같아요. 펫이 뭔지 좀 궁금하긴 하네. 아, 여기가 잠깐만 챕터 1이고. 어? 이거 챕터 1 다 깰라면 왠지 빡셀 것 같은데? 이게 챕터 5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닌가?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일단 바로다가 다음 스테이지 갑시다. 어어어, 뭐야? 어? 뭔 소리야? 아, 이렇게 뭐야? 아, 보석을, 어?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과연? 자, 맞췄습니다. 오오오, 뭐야? 새로운 스킬! 오, 바로다가 서버로 가야죠. 자, 스킬! 와, 이거지! 야, 이거 mana도 없어가지고, 아, 되게 좋네. 아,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애기 떨궜어, 애기 떨고, 애기 무빙! 냐짜! 싹 다 한방이고요. 아, 이 게임 대박이네. 야! 와, 저 뭐야, 보스야? 어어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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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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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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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스인가? 뭐지? 보스가 이렇게 쉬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이템은 또 엄청나게 많이 떨구네요. 오케이, 싹 다 잡았고. 아, 보스 맞나보다. 아이템 뭐 나오냐? 좋은 거 나오냐? 다 꾸진 거. 스킬 강화도 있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업적 달성, 자동 장착 싹 다 팔아버리고. 뭐야? 이거 왜 또 길이 두 개로 나뉘었냐? 위에는 뭐고 밑에는 뭐야? 아, 위에는 트랩 던전. 이거는 뭔가 좀 특별한 곳인 것 같아요. 밑에가 이제 4스테이지고 트랩 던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한테는 스킨이 있다. 어? 바닥의 함정은 구르기로 빠르게 넘어가야 돼? 아, 요거? 요렇게, 요렇게? 오! 아, 요거는 뭐 쉽지. 그냥 별거 없네요. 아, 근데 이게 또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쉬워요. 이렇게 가면 돼, 그냥. 오! 아, 굴러오는 거는 또 이렇게. 야! 아이, 뭐야, 파괴하라며. 아! <laughs> 잠깐만. 양쪽에서 난리 났네. 아이고, 뭐야. 돌 안 굴러오나? 돌 언제 굴러올지 모르겠군. 느낌표가 언제 뜨나? 이 녀석들이? 뭐야, 이대로 그냥 쭉 가면은 클리어인가? 클리어인가? 클리어!
아, 제발 좋은 것 좀 줘라. 뭐야, 돈밖에 안 줘? 아, 망했다. 저 다음에 뭐야 이거? 난 저기 가지고 싶은데요? <laughs> 이거 막혀있냐? 아, 문을 열기 위해 아래 열쇠가 필요합니다. 한 개씩. 이건 또 어떻게 얻어? 각 챕터마다 왠지 하나씩 얻는 것 같아. 그죠? 별게 다 있네. 아, 위에 스테이지가 또 열렸어요. 5스테이지야. 4스테이지 먼저 가볼게요. 이야, 냐! 녀석들아. 아, 왠지 장비 뽑기가 되게 하고 싶네요. 엄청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막 전설 아이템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클리어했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상자에서 좋은 아이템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 좋은 아이템 얻으려면은 이거 그냥 현질이 답이야. 아, 근데 지금 레벨 낮아서 뽑기도 좀 뭐한데? 아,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아이템 주는 그 스테이지 아니야? 맞네. 이거 이번에 또 어떻게? 어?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 아, 잠깐만, 이거 <gasps> 그림 맞추기네. 그림 맞추기. 바로다가 또 맞춰버려야겠습니다. 이런 것도 간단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자, 뭔 스킬 주냐 요거. 과연 뭐야? 새로운 스킬. 와, 한 개 또 얻었습니다. 여기 맵이 자꾸 막 이렇게 갈라지네. 7스테이지, 6스테이지. 자, 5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하트가 없다고? 하트 채우려면은 광고를 봐야 되고. 잠깐만. 그렇지, 여기 광고 제거 구입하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바로다가 광고 시청. 자, 그럼 바로다가 또 스킬 보러 갑시다. 5스테이지 갑니다. 자, 과연? 와, 별로네요. 아, 이게 약간 데미지가 센 스킬이라기보다는 뭐랄까, 기절 스킬이네요. 기절 스킬, 그죠? 아, 난 근데 데미지가 더 센 게 좋은데. 얘 기절 스킬. 기절, 기절, 기절. 바로다가 사이다, 사이다. 오케이, 클리어 했고. 역시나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안 나옵니다. 이거 안되겠다. 바로다가 뽑기 오지게 한번 해야겠습니다. 자동 판매가 없는 게 진짜 귀찮긴 하네요. 그럼 바로다가 상점 들어가서 다이아 좀만 구입할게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55,000원짜리 보석을 두 번 구입해가지고 11만원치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보석이 12만 개나 있는데 요걸로 갖다가 그냥 고급 아이템 상자 한 번이랑 고급 펫 뽑기 레어 등급 이상, 이거 전설 나올 때까지. 오! 잠깐만, 한 번 더. 별 5개짜리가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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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짜리 나와라. 아닌가? 5개짜리 없나? 뭐가 좋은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아, 인벤에 빈 공간이 없다고? 펫을 처분시켜야 되나? <laughs> 잠깐만요. 판매. 잘가. 아, 펫이 몇 성까지 있는지 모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머지 안 쓸 것들은 그냥 팔아버릴게요. 팔면은 보석 100개 주네. 이거랑 장비 뽑기 한번 해봅시다. 자, 과연? 오!
별 4개가 끝이. 와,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별 5개가 있다니까 이거. 바로다가 자동장착 갖다 팔기, 갖다 팔기. 와, 이거 대박이다. 그러면 펫도 5성짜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거 5성 나올 때까지 해야 돼 진짜. 와, 이건 그렇지. 너로 정했다. 생긴 것도 마음에 드는구만. 드래그. 펫 먹이를 줘야 되나? 펫 간식. 이거를 해야지 펫이 레벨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펫 구매한 다음에 얘한테 어떻게 먹여야 되냐? 뭐지? 펫 간식 어떻게 먹이는지 모르겠네요. 뭐냐? 먹이는 게 아닌가? 자동으로 먹는 건가? <laughs> 잘 모르겠고 일단 바로 또 게임 한번 해봅시다. 와, 이거 스테이지 또 그거다. 요번엔 또 뭐 줄라나? 아, 또 그림 맞추기인가요? 무슨 그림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건 또 뭐야? 아, 열쇠 모양인가? 아닌가? 칼 모양인가? 아, 이렇게? 어? 아, 맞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맞췄다. 그렇지. 새로운 스킬 룬 활성? 이게 뭐야? 어? 전방의 적들에게 400에서 플러스 100%. <gasps> 와, 데미지 더 올라갔네. 아주 좋습니다. 아, 위에 맵은 전부 다 클리어했어요. 더 이상은 안 열리고 여기서부터 또 하면 됩니다. 바로다가 6스테이지. 데미지 높으니까 싹 다 한 방이겠지. 이야, 이럴 줄 알았다 내가. 굉장히 좋네요. 와, 지금 데미지가 되게 많이 올라갔어. 두 방이야, 두 방. 원래 이거 죽이려면은 되게 많이 때려야 됐는데 그냥 두 방에 죽어버리네요. 오케이, 클리어했고. 이거는 뭐 상자 깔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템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상자를 깔 필요가 없어요. 이따가 어느 정도 레벨 오르면은 그때 이제 상점에 들어가서 아이템 뽑기를 통해 가지고 좋은 아이템 얻는 것이 바로 best of best. 자, 요번에는 이제 보스탄인 것 같은데, 어? 숲의 열쇠 주네 이거? 위에는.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뭐야. 아, 숲의 열쇠를 주는 게 아니고 숲의 열쇠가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탄이구나. 에라이. 자, 이번 탄이 이제 진짜 보스탄인 것 같은데 보스 그냥 스턴 걸고 몇 대 때리면은 죽어있을 것 같네요. 자, 보스가 나왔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야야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왜 안 죽냐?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일단 잡았고. 어? 상자 색깔 왜 이래? 이건 처음 나오는 건데? 자, 과연 뭐 나오냐? 와, 그렇게 좋은 건 안 줍니다. 지금 자동 장착 눌러도 <laughs> 뽑기에서 뽑은 게 더 좋기 때문에 싹 다 팔아버리고. 자, 지금 게임 계속 하고 있는데 에로우 타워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거 뭐야? 어? 남아있는 화살을 확인하면서 쏴야 된다고? 뭐야. 몬스터 막기네, 몬스터 막기. 왼쪽에 몇 마리 잡아야 되는지 뜨긴 하네요, 그래도.
아, 화살이 별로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녀석들아. 아닌가? 이거 깰 것 같은데요? 6마리만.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좋은 아이템 주려나? 자, 과연? 오, 꾸진 거. 아, 지금 던전을 돌면서 펫이 경험치가 꽉 찼는데 여기서 레벨업을 하려면은 간식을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네요. 바로다가 레벨업. 자, 그리고 지금 10스테이지 넘게 왔어요. 11스테이지인데 드디어 메뉴 하나가 열렸습니다. 유물이라고 하네요. 뭐야, 유물 뽑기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상점에서 하는 것도 아닌데 뭐지? 유물 뽑기라는 건 없나? 이건 망했다. 아, 이런 건 뽑아줘야 제맛인데. 자, 그러면은 저 혼자 좀 키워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레벨 8까지 키웠는데 이제 게임이 쉽지 않습니다. 원래 아이템 뽑기를 좀 늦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좀 해야겠어요. 자, 바로다가 유물 뽑자. 레전드 나올 때까지 해야겠다 이거. 아까 내가 운이 좋았던 거구나. 이거 레전드 잘 안 나오네요. 나왔다 나왔다. 이제 하나 나왔네. 아이, 빈 공간 확장시키기. 와, 한 번 확장하는데 보석 500개씩 들어가. 오케이, max 찍었고. 오케이, 대충 아이템 맞췄습니다. 요걸로 갔다가 또 스테이지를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이건 또 뭐야? 03, 09, 06, 12? 이건 뭔 소리야? 어? 아, 시간 3시, 9시 뭐 그런 거구만. 자, 열려라! 무슨 스킬 나오려고? 룬인가? 아, 룬이네요. 어? 보스다! 챕터 2를 클리어해야 된다고? 이건 뭔 소리야 또. 일단 다른 스테이지 들어가고, 그리고 제가 지금 게임하는 동안 새로운 스킬을 얻었는데 이렇게 돌진하기 이런 스킬을 얻었습니다. 와, 아이템을 바꿨는데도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네. 두 방 컷도 아니고 몇 대 때려야 돼? 사이다! 오케이, 다 깼고. 어? 이게 뭐야? 사람들을 구출하라는데요 갑자기? 바로다가 구출하러 가자. 여기가 이제 또 보스탄입니다. 아까 깼던 곳인데 다시 깨라고 하네요. 오케이, 보스 나왔고. 아, 애기 떨궜어요. 코 뭐였지? 코난약. 오케이, 보스 잡았고. 뭐야, 끝났어? 사람들 구출하라며. 어어어어, 정말 감사합니다. 전설스톤 뭐야? 더 주세요. 짠! 더 달라고요. 짠. 아, 또 트랩 던전 왔어요. 이거 스킬로 그냥 넘어가야지. 요렇게. 아! 스킬로 넘어가기. 넘어가기. 아! 아! 아, 돌! 아! 또 날라오기만 해. 돌 날라오기만 해. 내가 어떻게 하나 보자고. 아! 돌 왜 안 날라와? 안 날라와, 왜? 돌, 돌, 돌. 아, 이 가시. 아, 돌! 아! 오케이, 클리어했고. 맞으면서 클리어. 자, 드디어 레벨 10까지 찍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10레벨이 찍으면은, 아, 던전이구나, 이거. 뭔가 메뉴가 하나 열렸는데 이걸로 이제 랭킹 같은 거를 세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살탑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골드벌이를 할 때 쓰는 것 같아요. 안되겠다. 이런 거는 풀템 해야겠다. 풀템. all 전설로 가야겠다. 어차피 지금 보석이 뭐야? 어?
아니 잠깐만, 이거 6성짜리가 있네. 5성이 끝이 아니었어? 어? 아, 이건 또 뭔 경우야? 그렇다는 말은 펫도 6성이 있다는 말? 와, 이건 뭔 경우야? 전혀 생각 못했네. 고대전설 등급. 와, 지금 보석 다 썼는데 우선은 펫은 6성짜리가 안 나왔어요. 그리고 장비는 이 고대전설 2개가 나왔고, 아무튼 뽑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자, 그럼 요것으로 갔다가 한번 전투를 해봅시다. 뭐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 같지도 않아요. 오케이, 첫 번째 보스 잡았고, 아, 다 깼습니다. 그냥 보스랑 잡몹 나오는 게 끝이네요. 자, 과연 역시나 랭킹에 들지 못했습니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파이널 데스티니 세상의 끝을 넘어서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암.